자, 우리 카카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기영이고요. 자, 지금 주말간에 미친 소식이 하나 나와줬습니다. 지금 카카오의 이 정신아 대표님이 올해 지금 일주당 천 원에 대한 특별 배당을 발표를 하면서 지금 난리가 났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지금 엄청난 이슈인 이유가 뭐냐면 실제로 카카오 같은 경우는 특별 배당을 실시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이게 지금 최근에 근 오 년만 보더라도 특별 배당은 없었고 주당 배당금이 이천이십 년 백오십 원 이후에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싹 다 뭐예요? 백 원 아래에 이런 배당금을 줬었는데 지금 올해 첫 특별 배당금 이천 원을 책정했다라는 이런 소식이 지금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카카오 열 주를 만약에 들고 있다라고 하면은 일만 원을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백 주를 갖고 있으면 얼마? 백 주를 갖고 있으면 배당금으로만 십만 원을 여러분들이 받아가실 수가 있다. 지금 여러분들 최근에 뭐 나라에서 나오는 민생회복 소비 쿠폰만 해도 십오만 원 주지 않습니까? 이것만 받아도 사실 여러분들 기분 좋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뭐 카카오 백 주만 들고 있다라고 하면 뭐다? 십만 원까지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 만약에 내가 천 주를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 백만 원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지. 그죠? 그래서 사실 카카오에게 이런 특별 배당은 정말 이례적인 이유가 뭐냐면 원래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 에프씨에프, 그러니까 잉여 현금 흐름의 최소 이십에서 최대 삼십오 퍼센트까지 배당을 하는 정책을 펼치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주가도 좀 많이 올랐고 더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의 투자 참여를 독려하기 위한 특별 배당까지 지금 발표를 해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카카오가 이렇게까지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펼치는 데는 이유가 있죠. 얘네가 왜 이제까지 배당을 짜게 주고 특별 배당을 안 하다가 이제야 지금 특별 배당을 실시를 하겠습니까? 카카오가 이렇게 지금 결정을 한 것도 작년에 얘네가 이 코리아 밸류업 지수에 제외가 됐었거든요. 그 이유가 뭐 시총이라든지 뭐 수익성 이런 거 측면에서는 조건을 충족했지만 주주 환원에 있어서 기준에 못 미치면서 얘네가 아예 제외가 돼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코리아 밸류 지수가 제외가 되면서 사실 안 좋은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일단은 이 외국인들과 이 기관 투자자들의 투자 자체가 확실히 줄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지금 올해를 기점으로 주주 환원을 적극적으로 하겠다라고 언급을 했었고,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는 그 첫 결정이 바로 뭐다? 이 배당금, 특별 배당금을 지급하는 결정을 지금 해줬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일반 배당을 제외한 처음으로 지금 주주가치 제고를 위한 결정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미친 소식이 카카오한테 다음 주부터 반영이 된다라고 하면 주가는 뭐다? 주가는 미친 듯이 올라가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카카오 주주분들이라면 다 같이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거 누르는데 여러분들 뭐 돈 드는 것도 없고요. 일 초면 눌러줄 수 있기 때문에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저는 이런 행보들이 결국 앞으로의 체질 개선을 앞둔 상황에서의 카카오의 선 빌드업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미 어떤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까? 지금 최근에 국가대표 에이아이에 카카오가 빠지긴 했지만 오히려 증권가들은 목표 주가를 지금 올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좀 있으면 이제 카나나 오픈을 하고요. 그리고 올 하반기에 오픈 에이아이와 공동개발 서비스도 지금 공개를 하면서 여기에 대한 이런 실적 기대감이 조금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러면서 지금 증권가들 쪽에서도 목표 주가를 지금 상향을 오히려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케이비증권 같은 경우도 목표가 지금 팔만 원에서 팔만 팔천 원으로 올려잡았고요. 교보증권도 지금 칠만 육천 원, 한투가 팔만 원, 미래에셋 칠만 원, 삼성 육만 칠천 원, 디비증권 팔만 원, 엔에이치투자증권 팔만 칠천 원. 대체적으로 다 팔만 원 이상으로 지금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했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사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광고 매출 두 자릿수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본업 성장의 종속회사 이익 개선, 이에 에이아이 서비스 출시에 따른 추가적인 구독 수익도 창출될 수 있다라고 하면서 내년부터 가파른 이익 성장을 전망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결국 여러분들 실적이 앞으로 더 좋아질 거라는 거야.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죠. 지금 신정부의 에이아이 육성 정책과 또 맞물려가지고 카카오그룹 전체의 수혜를 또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뭐 카카오페이의 그런 뭐 스테이블 코인 도입 기대감 이런 것들도 지금 부각이 되면서 카카오가 전반적으로 지금 체질 개선에 완벽하게 지금 들어섰다, 초입 구간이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걸 지금 앞두고 지금 카카오가 뭘 하려고 하고 있다? 특별 배당까지 하면서 지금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를 독려하기 위한 그런 의지를 좀 강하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자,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카카오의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기술적인 분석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 건데, 요걸 좀 말씀드리기 전에요. 자, 제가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작년부터 꾸준히 지금 진행을 해오고 있고요. 이미 제 구독자분들은 저랑 같이 올 초에 한화오션, 그리고 올해 또 미친 상승을 보여줬었던 두산 에너빌리티까지 최소 두 배, 많게는 네다섯 배 가까운 수익을 지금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종목들 말고도 조만간 또 하나의 종목이 나갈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으로 말할 것 같으면 현재 내년 에이아이 황제주가 될 수 있는 요 에이아이 모바일 스마트 팩토리 및 초고속 광자칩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요 에이아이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라고도 볼 수 있는데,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다섯 배 이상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포텐셜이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지금 요 한화오션하고 두산 에너빌리티 드렸었던 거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리고, 내년 상반기에만 최소 다섯 배 혹은 열 배 이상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이런 초대박 급등주까지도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제가 작년 십일월 달이죠. 작년 십일월 사일 날 한화오션 얼마에 나갔냐면 이만 칠천 원 이하에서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렸습니다. 작년 십일월이면 요때거든요.
요때 정말 바닥권이죠. 요때 이만 칠천 원 이하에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고, 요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결국 조선주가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만 칠천 원 이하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고 매도가도 얼마? 칠만 원으로 드렸습니다. 여기 보면 제가 문자 발송을 했던 내역인데 지금 매수가 이만 칠천 원 이하, 매도가 칠만 원 이상 이렇게 매도가를 잡아 드렸습니다. 그죠? 요때가 이제 십일월 사일, 이천이십사년 십일월 사일 날 저랑 같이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큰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매수 이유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조선주 강력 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감 및 현지 필리조선소 인수를 통해서 미국 내에서 직접적인 현지 거점을 마련했다라는 거에 대한 직접 수혜 기대감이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종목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발송일이 십일월 사일이고요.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고, 지금 이 발신번호 같은 경우도 상단에 여기 제 번호랑 똑같죠. 그래 총 사백십오 분에게 문자를 다 보내드렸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최근 사월 달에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를 다 보내드렸습니다. 요때 제가 매수가 이만 오천 원 이하에서 드렸고 매도가 얼마? 오만 원 이상으로 드렸다. 그래서 매수 이유도 체코 원전과 더불어 가지고 지금 현재 전 세계적인 원전 건설이 대두되고 있는 시점이고, 미국 같은 경우도 트럼프의 핵심 정책에 원전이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시점이기 때문에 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확히 사월 십사일 날 요것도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보내드렸고, 요때도 발신번호 보시면은 상단에 제 번호랑 일치를 합니다. 그죠? 어, 그래서 요때는 오백이십일 분께 문자 전송을 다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요때 사가지고 뭐 지금까지 들고 있다라고 하면 최소 그냥 뭐, 뭐 세 배에 가까운 상승을 다 봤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문자 전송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요 웹문자 사이트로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리는 게, 이게 번호가 한두 개가 아니에요. 이거 지금 두빌 같은 경우는 오백 건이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일이 휴대폰으로 문자를 다 보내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인터넷 사이트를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문자를 다 보내드리고 있다는 거고, 자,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두산 에너빌리티 다음에 올 이 초대형 에이아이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땡땡땡땡땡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안 눌렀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지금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일단 여러분들 최근에 많이 올랐었던 종목들 기억에서 싹 지우셔도 됩니다. 애플 여러분들 더 이상 안 사요. 넷플릭스 이미 전략매도 했습니다. 한화오션, 두산 에너빌리티 사실상 이제 필요 없어. 굳이 더 볼 필요도 없단 말이야. 삼성전자도 여러분들이 이제 와서 살 필요가 없습니다. 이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내년 에이아이 황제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요. 에이아이 모바일 스마트 팩토리 및 초고속 광자칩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모바일 로봇암 기술도 보유하고 있고, 특히나 지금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아마존, 구글이 지금 지분 인수까지 검토 중에 있는 그런 기업이다. 그래서 지금 시총이 현재 오천억 원대로 내년 상반기 안에 최소 다섯 배입니다. 맥시멈 열 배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 현 시점 유통 물량 삼십 퍼센트인 세력 매집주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힌트를 드리면 이재용 회장과 지금 아이비엠, 네이버까지 지금 같이 엮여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국내 유일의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는 이 기업, 딱 한 종목 땡땡땡땡땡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의 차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요. 바로 지금 요 차트가 이 초대형 에이아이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땡땡땡땡땡 종목의 차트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의 차트를 보면 최근에, 어, 최근 지금 올 유월 달도 그렇고 작년에도 사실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터졌었죠. 그래서, 그래서 뭐 작년부터 해가지고 뭐 에이아이니 뭐 스타게이트니 뭐니 뭐니 해가지고 프로젝트 이슈가 나오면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져버렸었고, 다시 한번 최근에 올 유월 달에도 굉장히 강한 수급이 또 유입이 됐다라는 거. 그러면서 지금 최근에, 어, 조금 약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결국 이슈, 이 에이아이 이슈만 나와주면서 거래량만 터져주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엄청난 상승 구간을 다시 한번 만들어낼 수가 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이미 포텐셜을 한번 보여줬었던 종목이거든요. 보면 얘 같은 경우 이미 과거에 고기도 결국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주가도 한번 올라본 놈이 결국 끼가 있는 종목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과거에 이미 지금 삼십만 원 언저리까지 올라갔었던 종목이었고, 그죠? 어, 그리고 나서 쭉 바닥권에 있었지만 결국 최근에 이제 슬슬 에이아이의 기대감이 올라오는 그 시점부터 해가지고 바닥에서 지금 거래량이 어떻게 되고 있다? 터져주고 있다. 결국 세력들의 매집이 지금 시작됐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이 에이아이 쪽 엄청난 상승 모멘텀을 가져갈 거예요. 특히나 이 에이아이 모바일 팩토리, 뭐 데이터 센터라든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줄 겁니다. 그 기업들 중에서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이 땡땡땡땡땡 종목, 충분히 우리가 기대감을 가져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올해 뭐 한화오션이라든지 뭐 두산에너빌리티 혹은 뭐 삼성전자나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놓쳤다? 아쉬워할 게 없습니다. 왜냐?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매수를 해 놓으셔도 내년 상반기 최소 뭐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 수익을 가져가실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물론 여러분들께 뭐 백 퍼센트 올라갈 겁니다, 이걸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최소한 여러분들이 지금 마땅히 살 종목이 없다라고 한다면, 혹은 내년에 정말 텐배거 종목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 종목 사놔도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가져갈 확률이 높을 수 있다라는 거지. 그리고 지금 시총이 오천억 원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 말은 뭐예요? 수급만 쏠리면 그냥 상한가 가는 건 뭐다? 시간의 문제다라는 거지. 아시겠죠? 어쨌든 뭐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히든 종목, 요 땡땡땡땡땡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이팔육이 칠공구오로 히든이라고만 여러분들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도 한화오션이라든지 두산에너빌리티 같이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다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도가까지 다 달성이 된다라고 하면 제가 나중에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었는지도 제가 공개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자 안 보내주시고 나중에 가서 후회하지 말고 요 땡땡땡땡땡 종목 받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의 전화번호로 저한테 히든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된다. 아시겠죠? 당장 구독자 선착순 오백 명 이벤트이기 때문에 히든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히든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차트 보시면 일단 카카오 같은 경우는 뭐 흐름 자체가 나쁘진 않습니다. 어, 어쨌든 뭐 일봉으로 보더라도 뭐 이런 자리에서 계속 등락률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것들이 최근에 이제 뭐 카카오 톡톡에서 대화하듯이 챗지피티 뭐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 챗지피티 출시에 따른 이 지피티 구독 매출과 카카오톡 내에서 카나 도입 이후 이 에이아이 검색 기반 광고 도입에 따른 광고 매출까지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에서 이천이십육 년 같은 경우는 어쨌든 광고 매출만 여러분들 십팔 퍼센트 또 증가를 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에이아이에 대한 기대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주가가 최근에 뭐 나쁘진 않다, 흐름 자체가. 그죠? 다만 갖고 계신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죽을 맛이죠. 이게 요때 올 유월달 요때 막 올라가다가 요때 굉장히 좋았죠. 좋았는데 한번 쭉 밀렸고, 그리고 나서 또 반등 하나 싶다가 또 한번 밀리고, 올라갔다 밀고, 또 한번 최근에 올라갔다가 또 한번 밀고, 계속 이런 횡보의 흐름, 어떻게 보면 요 박스권 형태의 흐름을 이어가면서 갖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지루한 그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게 카카오 같은 경우는 사실 물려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죠. 과거에 사실 십칠만 삼천 원까지 올라갔었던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게 뭐 여기도 물려 계신 분들 있을 거고 십사만 원, 십이만 원 혹은 십만 원까지도 물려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게 어쨌든 정말 오랜 기간 바닥 파고 바닥 찍고 이제 돌려나가는 그런 시점이거든요. 그리고 어쨌든 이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슬슬 터져주고 있고, 이제는 뭐다? 에이아이 쪽과 강력하게 연결이 되고 있는 이 카카오기 때문에 이게 일봉으로 봤을 때는 좀 힘들어 보이지만 여러분들 주봉으로 보면은 지금 사실 자리가 그래요. 요 칠만 원 라인 여기만 좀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일단 팔만 원 라인까지도 충분히 열려있는 구간이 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카카오를 갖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아직까지는 저는 매도를 고려할 시기는 아니라고 봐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시장 자체도 이게 오늘도 그래요. 시장이 물론 뭐 빠지는 종목이 훨씬 더 많긴 하지만 그래도 코스피 코스닥 강보합 약보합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시장이 좀 버텨주려는 힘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올라가는 섹터들, 즉 시장 지수에 견인하는 섹터들이 결국 반도체라든지, 그죠? 일단 코스피 쪽은 반도체고 코스닥은 뭐 이차전지 아니면 뭐 제약바이오 이런 애들. 어쨌든 시장의 메인 섹터들이 움직임을 가져나가면서 지수를 견인해주고 있다. 그리고 결국 반도체가 강하다라는 건 뭐예요? 이 반도체가 올라간다라는 건 결국 이 에이아이 쪽과 무조건적으로 연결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시장이 아직은 문제는 딱히 없다라고 봐요. 어, 그러니까 시장의 큰 우상향의 흐름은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거. 그 중간중간, 그러니까 우상향의 흐름 속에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다가 빠질 수는 있겠지만 이런 단기적인 하락 구간에서 우리가 정리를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지. 왜? 시장은 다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아시겠죠? 지금 누군가는 그래요. 아, 시장이 지금 고평가다. 코스피 코스닥 너무 많이 올라왔다. 그렇게 말씀 많이 하시는데 저는 이제 시작이라고 봅니다. 왜 이게 이제 시작이냐면 얘가 그동안 전 세계 시장이 못 갔던, 그러니까 나스닥 이런 것들만 봐도 그래요. 얘네 올라갈 때 나스닥 다우 에스앤피 오백 올라갈 때 코스피 못 갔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가 나중에 이제 올라가고 있는 그런 시점이다. 어느 정도 얘네랑 이제야 키 맞추기가 진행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코스피 상승 흐름에 훨씬 더 못 미치는 상승을 최근에 또 보여줬었기 때문에 아직도 저는 더 가야 되지 않겠나. 어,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쨌든 지금 시장의 큰 흐름 자체는 우상향의 흐름이기 때문에 카카오 같은 경우도 단기적으로 지금 못 갈지언정 결국에는 요 칠만 원을 뚫는 순간 팔만 원까지는 좀 무난하게 밑구간 열려 있기 때문에 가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갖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아직까지 저는 매도를 고려할 시기는 아니지 않나, 이런 말씀을 저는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오히려 지금 신규 투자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지금 내가 사면 수익을 볼 수 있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이런 매수의 신호들을 여러분들이 지표에도 꼭 적용해 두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뭐 백 퍼센트 수익을 가져다 준다 이런 걸 떠나서 나만의 이런 기준, 내가 지금 같은 자리에서도 매수를 할 수 있는 기준과 근거를 준다라는 거예요. 카카오도 이미 바닥 구간에서 이런 매수 신호는 나와줬다라는 거고, 최근에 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 삼전도 이미 올라가기 전에 이런 매수 신호는 나와줬죠. 칠월도 그렇고 구월도 그렇고. 어, 그리고 최근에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얘도 마찬가지. 얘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지만 제가 지금 설정해 놓은 이 황금 매수 지표는 이미 매수 신호가 이렇게 떠줬었다라는 거. 그리고 최근에 급등 나왔었던 뭐 에이치중공업 얘 같은 경우도 그래요. 이미 지금 폭등 나오기 전에 얘가 지금 단기적으로 몇 배 올랐습니까? 거의 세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죠? 거의 뭐 한 달 조금 넘었는데 지금 벌써 세 배 넘는 상승이 나왔다고. 근데 이미 폭등 나오기 전에 딱 추세 정배열에 들어가자마자 매수 신호 뜨고 나서 어떻게 됐다? 미친 폭등이 이렇게 나와줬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당장 여러분들이 이 황금 지표만 갖고 있었어도 에이치디중공업 이거 딱 뜨는 거 봤다? 매수 들어갔으면 충분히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지금 오늘 급등 나오고 있는 파인엠텍 얘도 마찬가지야. 지금 얘도 여러분들 오늘 지금 장중에 지금 뭐 십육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얘도 이미 폭등 나오기 전에 이런 매수 신호 나와줬고 최근에도 이런 매수 신호 나와주고 나서 어떻게 돼요? 주가는 이런 상승이 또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흐름 좋았었던 뭐 다날 이런 종목들도 이미 지금 폭등 나오기 전에 바닥권에서 이런 매수 신호 나와줬고 그 이후로 어떻게 된다? 이런 상승이 지금 나와줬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가 떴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해본다라고 하면 조금 더 근거 있는 매수를 우리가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여러분들 이거 조작 아니냐? 지금 이거 설정해 놓은 거 조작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조작이 절대 아닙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요 신호를 일단 없애볼게요. 어, 지금 요 신호, 신호 검색을 삭제를 하면 지금 여기 밑에 화살표들이 없어졌죠. 어, 근데 요거를 다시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직접 설정해 놓은 요 황금지표, 사용자 검색에 요 황금지표를 딱 누르면 어떻게 됐느냐, 요거를 딱 누르면 다시 요게 생깁니다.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요 지표가 다시 한번 생기죠. 제가 직접 만든 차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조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런 형광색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 신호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런 상향 추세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정말 여러분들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요 황금 매수 지표, 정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저도 종목을 찾을 때 적극 활용을 하고 있고, 이거 여러분들 설정하시는데 일 분도 안 걸립니다. 일 분도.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뭐 오십 대도 있고요, 육십 대도 있고요, 칠십 대 분들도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충분히 여러분들 혼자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영웅문만 쓰고 있다라고 하면은 다 설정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육이 칠공구오로 여러분들 황금이라고 딱 두 글자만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설정하는 값들 파일로 정리를 해놨고, 제가 이거 직접 설정하는 영상 자료까지도 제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미 텔레그램에는 여기 올려놨거든요. 지금 골든 타점 신호 설정 피디에프 파일로 올려놨고, 지금 이 영상, 영상 길이도 이거 일 분도 안 돼요 여러분들. 요거 설정하는 거 일 분도 안 되니까 여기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확인을 하셔도 되고, 여기 텔레그램 입장하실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육이 칠공육오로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나 텔레그램 할 줄 몰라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육이 칠공구오로 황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설정하는 방법 피디에프 파일과 영상까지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